여전하군, 주박자. 잘 있었는가, 자네? 잘 있었는가? 너의 패턴을 아직 내가 익히질 못했네. 그렇기 때문에 어이구, 빠르다, 주박자. 오우, 야. 오우, 주박자 좀 하는데. 롤롤롤롤롤. 야, 나 떨어질 것 같지 않아. 롤롤롤롤. 얼키. 이때? 아어. 안 맞았다. 히히, 간지. 아, 이거 한 대만 딱 피했어야 되는데. 오! 저주에 걸렸다. 열, 그, 캬, 쩔어. 역시 주박자야. 한 대 맞았다. 어, 다행이다. 대졌다. 어, 죄송. 히히? 어어. 야, 방패 맞아도 스태미너가 버텨. 오케이. 방패 맞아도 스태미너가 버틴다. 오우, 야, 그건 안 돼, 안 돼. 또 안 당하지, 내가. 그건 안 당한다고, 이 자식아. 왜? 당해봤으니까. 오, 역시 깨질 줄 알았어. 역시 깨지는군. 따세이, 타세이, 타세이, 오소이. 어어, 스태미나 없다. 후. 넷, 넷. 주박자. 뭐야, 너 뭐하셈? 불길한 거 하지 마. 와우, 와우! 두 잔. 야, 너 왜 이상한 거 쏘니? 이상한 거 쏘지 마. 둘, 셋, 하나. 오케이, 양호. 야, 나 스태미너 좀 채우자. 썩을 놈아. 썩을 놈아. 고노 야로, 어노 야로, 어노 야로. 어어. 후! 후후! 와우, 저주에 받았다. 어쩔 수 없구만. 고노 야로, 어노 야로. 호로로로로로. 고노 야로. 주박자. 후후, 주박자. 어어. 고노 야로. 아, 개깝이다. 저 스킬 무지하게 짜증나는데, 아, 이말년 재밌었는데. 이 보스 3분 안에 안 잡으면 쓰는 스킬. 3분 안에 잡아야 되는군요.
고노 야로, 오노 야로, 빠가 야로. 차라리 넓은 곳에서 잡는 게 쉬울걸? 괜찮아요. 뭐 많이 때렸네. 저 정도 때렸으면 됐죠. 에헤이, 저 정도 때렸으면 된기요. 안녕. 안녕. 너도 안녕. 아, 저기 있었구나. 저 악령 자식. 고노 야로, 오노 야로. 배틀을 신청한다우. 덤벼라우. 깐질하게 나오는데. 호, 오소이. 후아! 너의 패턴은 이미 파악돼 있다. 단지 아직 못 깼을 뿐. 호호! 둘! 세 번! 난 한 대, 두 대, 올 두 대까지 했음. 쩔. 호호! 와후! 가드가 파쇄되었군. 제게. 어우, 위험해. 스태미너를 관리하자. 고노 야로, 오노 야로. 아오. 아오. 고노 야로! 빠게루! 한 대만. 어어, 상당히 위험하다. 빠세이. 오케이, 좋아. 오요. 후아. 둘. 하나. 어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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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. 제대로 맞았군. 나는 이때 포션. 둘, 세 번? 안 하네. 후아. 한 대. 오, 주박자. 컨 쩌네. 하나. 님 컨 쩌셈. 컨 인정염. 컨 쩌시는데요. 고누 야루, 오누 야루, 어어. 제게 개망했다. 스태미널! 막았다. 스태미널! 오케이. 이건 막아주고. 한 대, 텅! 그렇지. 짧고, 짧고 굵게. 후후, 둘, 셋. 하나, 둘. 스태미나 없으니까 뒤로 한 대, 두 대. 이런. 어우, 다행이다. 완벽한 스태미너 관리. 오케이. 하나, 둘. 깔끔깔끔. 하나, 둘. 왜 쩔뚝쩔뚝대? 어우, 하나, 둘. 어우. 오노 야루, 오노 야루, 빠가 야루.
하나, 둘. 오, 와우, 와후, 와후. 아프라프레꾼. 넌 이미 죽어있다. 단지 아직 깨닫지 못했을 뿐. 너의 패턴은 이미 다 파악돼 있다. 너의 패턴은 이미 다 파악돼 있다. 너 이미 패턴은 이미 파악돼 있다. 으아! 빠염. 도타님! 나갔다 다시 오셨군요.